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지만 여전히 달리기는 대유행 중입니다. 가까운 공원에 자전거 타러 나가면 반팔 반바지 차림으로 무리를 지어 열심히 뛰어다니는 사람을 종종 봅니다. 러닝을 유행시킨 사람이 누구인가 조사를 해보니 연예인 션님이 일 세대로서 러닝 유행을 만들었고 이 세대 기안 팔사님이 러닝의 맛을 전 국민들에게 뿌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마추어 마라톤 선수 심진성님이 삼 세대 주자로서 러닝 붐을 또 한 번 일으키고 있는데요. 덕분에 각종 메이저 마라톤 대회에서는 큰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러닝의 대유행은 국민들의 건강을 안정화시켜 향후에는 국민들의 건강보험료를 낮추는 효과도 봅니다. 그러나 부상 질환을 달고 다니면 병원을 더 자주 가는 경우도 발생을 하지요. 자, 이럴 때 수영 유튜버로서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수영만큼은 절대 유행을 시키면 안 된다인데요. 아니, 러닝처럼 사람들이 수영을 배우고 유행이 되어야 모두가 건강해지고 평화가 찾아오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수영의 유행을 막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국민 모두가 할 수 없는 운동이다. 러닝을 하기 위해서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집 앞 공터, 회사 앞 자전거길, 여행지에서도 할 수 있는 게 러닝이죠. 그러나 수영을 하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수영장에 가서 수영복을 입고 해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의 오십팔 개띠 형님들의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이봐 힐링 수영, 우리 어릴 때는 집 앞 냇가나 바다, 강 뭐 따지지 않고 수영했어. 수영도 러닝처럼 공간에 제약 안 받는단 말이야. 아이고 형님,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냇가를 갑니까? 요새는 사람들 샤워 시설 안 갖추고 물 들어오면 수영 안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안전한 수영을 위해 수영장이라는 곳을 찾게 되지요. 안타깝게도 내가 돈 많고 백이 있어도 공립 수영장 추첨제에 떨어지면 수영을 못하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호텔 수영장에 비싼 강습료로 수영을 할 수 있지만 옆에 국민체육센터는 삼분의 일 간격으로 수영할 수 있는데 호텔은 굳이 배 아파서 못 가지요. 그렇게 나라 세금으로 운영하는 국민체육센터는 수영을 하려는 사람에 비해 그 숫자가 적기에 항상 미어 터집니다. 둘째, 유행하는 순간 모두가 힘들다.
사실 지금도 회원 마감이 되어 들어오지 못해 발을 동동 굴리며 다음을 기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등록만 해놓고 수영장을 안 나오는 유령 회원이 있기에 수영을 그나마 여유있게 할 수 있는 형편인데요. 무더운 여름 집에 에어컨 켜기는 무섭고 운동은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게 뭐 없나 생각하면 바로 수영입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더울 경우 사람들은 수영장에 저절로 갑니다. 그래서 이십오 미터 레인에 사람들이 결석을 하지 않아 스물 명씩 쪼로로 수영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면 진짜 개판 오 분 전입니다. 가다 서고 가다 서고 수영을 하는 것인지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인지 헷갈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도 여름 성수기라 사람이 이마이만치 겨울이 되면 추워서 사람들 안 나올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버티게 되지요. 실제로 십이월 연말이 되니 더운 여름 뜨거운 청춘들은 수영에 다 바친 사람들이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졌고 진정한 고인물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만약 한겨울에도 누군가 수영의 유행을 주도하여 계속 수영장에 나오게 할 경우 우리의 운동 할당량도 점점 줄어들게 되겠지요. 살 못 뺍니다. 여름 성수기에 사람들이 확 많아졌다가 겨울이 되면 회원수가 줄어드는 것은 어딜 가나 절대 불변의 진리입니다. 누가 텔레비에 나와서 수영이 남자 정력에 좋다, 여자 피부 미용에 이만한 게 없다 유행을 시키면 사람들은 꿀 발라놓은 벌떼처럼 겨울에도 높은 출석률을 유지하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말들은 없기에 다행히 일정 회원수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셋째, 수영은 유행할 수 없는 구조이다. 러닝 붐이 만들어진 것은 사실 젊은 층 유입이 가장 큽니다. 원래 마라톤을 가장 많이 하는 연령대는 중장년층이며 젊은 남성들은 조금 더 익사이팅한 스포츠, 축구, 농구, 야구를 더 즐겨 했지요. 그러나 러닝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본인의 체력에 맞게 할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인스타, 유튜브, 틱톡이 큰 역할을 하였지요. 러닝을 해서 올리면 자신의 건강미 넘치는 이미지 구축과 함께 쾌활하고 성실한 인사 성격을 어필할 수 있습니다. 걷거나 뛸 수만 있으면 누구든 잠깐의 손가락으로 나의 취미는 러닝 이라는 것을 단시간에 만들 수가 있지요. 그 수요 계층이 점점 커지면서 마라톤에 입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자신의 달리기 기록보다는 복장이 더 중요해집니다. 준비물은 이쁘장한 외모, 탄탄한 몸매, 몸매가 드러나는 러닝 복장만 잘 입어도 바로 러닝 여신으로 등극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진과 영상만으로도 유명세와 수입이 만들어지는데요. 협찬을 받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수영은 에스엔에스 여신으로 거듭나기가 힘이 듭니다. 일단 수영장에서 촬영을 금지시키니 나를 알리기가 힘들어 보이는데요. 설사 수영장에서 촬영을 해도 화장을 하거나 머리에 물 한번 안 묻히고 포즈만 취하면 오히려 역풍이 불 수 있기에 제한사항이 생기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수영복은 이쁘지만 수영 자세를 만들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며 이렇게까지 굳이 해야 되나 라는 회의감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수영 고인물 회원들은 물이라는 매개체가 자신의 몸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아서 가짜 수영이를 바로 걸러주는 효과가 있지요. 러닝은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보여주기 컨셉으로도 버틸 수 있겠지만 수영은 제약 조건이 많아서 찐 수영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유행을 하기 위해서는요, 운동 공간에 제약이 없어야 되지만 수영장에 들어가야 된다는 이 진입 장벽 자체가 유행을 막게 됩니다. 한번 물맛을 느껴봐야 내가 계속해야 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라도 하겠지만 제비 뽑기에서 이미 탈락이 되면 시도조차 못하게 됩니다. 넷째, 유행 없는 게 오히려 좋아. 수영장은 여름에는 사람이 많고 겨울에는 적은 게 전국 국룰입니다. 매번 여름처럼 바글바글하면 수영하는 회원들의 운동량도 줄어들고 물도 빠르게 오염이 됩니다. 거기다 샤워실에 사람이 가득 차 알몸으로 오랫동안 대기하고 있으면 살짝 수치심도 들고 머리카락이 배수구에 자꾸만 쌓여 물이 안 빠지는 더러운 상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겨울이 무조건 좋으냐? 우리는 청개구리라 사람이 너무 없는 것도 싫어합니다. 내 앞에 사람이 없으면 휴식 시간도 없고 빨리 출발해야 하거든요. 저 멀리서 수영쌤이 빨리 안 오냐고 손짓 발짓을 다 하는데 체력이 방전되어 돌아갈 힘도 없습니다. 이럴 때는 아, 회원 많을 때는 사람들 올 때까지 충분히 쉬었다 갔는데 아, 지금은 여기가 무슨 태릉 선수촌이야 하고 회원들이 얼른 와주기를 기다리고 있죠. 이것이 진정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의 마음 다르다라는 말과 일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실력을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면 회원수가 없는 게 낫고 수영쌤 눈에 자꾸 보이는 게 좋습니다. 부족한 자세를 그 자리에서 바로 교정을 해야 나쁜 습관은 줄어들고 좋은 자세로 거듭날 수 있지요. 회원 스무 명씩 있으면 수영쌤도 인간이기에 아이고 언제 끝나나 시간 보기 바쁘고 밥 먹는 시간만 기다리게 됩니다.
이번 겨울 차라리 기온이 영하권까지 확 떨어져서 수영장에 사람이 더 적어야 됩니다. 단체 회원으로 등록했는데 오해 사람이 적으니 개인 레슨으로 변했고 돈 벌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혹독하게 춥고 긴 겨울이 될수록 역설적이게 여러분들의 수영 실력은 일취월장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수영 유행시키는 현실적 방안. 수영 유튜버가 마치 수영 유행하면 안된다, 오지 마라 외치면 욕먹을 수 있으니 유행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수영장을 더 많이 지어야 됩니다. 사장님이 운영하는 수영장이 아닌 나라 세금으로 운영되는 수영장 말입니다. 국공립 수영장에 사람이 미어터지고 제비뽑기로 등록시키는 것은 시설도 좋지만 무엇보다 사립 수영장의 가격 절반도 안 하기 때문이죠. 거기에다 저소득층, 한부모 가정, 국가유공자, 장애인 육십오 세 이상 등 가격 할인 혜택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매년 여름마다 수영은 유행하고 있었지만 유행을 붙잡지 못하고 그냥 사람을 집에 돌려보내는 경우가 많았지요. 수영이 너무 하고 싶어 옆에 사립 수영장 등록을 했는데 할인 하나도 안 되고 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공립은 육만 원인데 할인 받으면 사만 원. 이러면 배가 아파서 제값 다 주고 사립 수영장 계속 다니기 힘들지요. 수영을 값싸게 다니고 싶은 모든 인원을 수용하는 국립 수영장이 필수 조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 수영하는 모습을 좀 찍게 놔둬야 됩니다. 뭔 수영장이 그리 제약이 많아서 어디 에스엔에스 본인 매력 어필할 수 있겠습니까? 내 이쁜 자세 홍보도 좀 하고 협찬도 받고 해야 아, 수영이 이래 좋은 운동이었구나 하고 유행을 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영을 유행시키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영 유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러닝처럼 진짜 열풍이 불면 과연 좋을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